자유주제입니다. 뭐 알아서 좀 잘 하세요. 그 대신 선만 지키시고. 오케이? 자, 그러면 시작.
네, 학생입니다.
Let's go.
Let's go.
뭐하지? 주제?
오케이, 나 하나 썼어.
이걸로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.
헤헤. 난 귀여운 걸로 했어, 귀여운 거.
다 같이?
아, 씨발, 나 바꿀게.
지석이 형 이거 녹화하고 있는 거 알지?
어.
바꿀게. 아, 욕하면 안 되는데.
어. <laughs>
야 이거 누구냐 이거?
야, 뭔가 이상한데?
야, 야, 다민기지 이거.
이거 누구야? 아, 이거 누구야?
이거 민기 아닌 재현인데 이거?
이거 지성이 또 누구야, 지성이?
이거 민기 아닌 재현인데?
아니, 지성이 형, 형 지성이 형이야?
누구냐? 나 지성인데?
나도 지성인데?
나도 지성인데?
형 지성이 형인데?
<laughs> 잠깐만, 왜 다 지석이 형이야 배경이.
아니 왜 다 난데?
같은 생각을 했나 보지.
아, 그냥 사람 나오면 다 지성이라는 생각할게, 얘들아. 아, 누가 이렇게 늦게 하노.
강연인 것 같은데?
나야.
재현이도 있나 보네, 재현아, 미안해.
야 재현이한테만 사과하는 거야?
와. 맛있다.
아이씨, 못 그렸어.
어,
뭐야 이게?
나 이거 진짜 모르겠어, 얘들아.
여기 사람이 있는 거 보니까 일단 이거 지성이 형이야.
이게 맞을까 이게?
숫자가 뭘 의미하는 거지?
내 거 강현이가 받았나 보다. 숫자가 뭘 의미하는 거지 이러는 거 보니까.
형아, 미안해.
왜 미안하지?
야, 나
지성이 형, 그 지성이 형.
어?
<laughs> 이거 어떻게.
아니 잠깐만.
아니 내 이름이 왜 나와? <laughs>
<laughs> 너 이름이 나와?
하기 싫은데 나 이거? <laughs> 나 이거 그려야 돼?
다민아 내가 그 기분이야 지금.
그 민기 형이 몇 킬로였더라?
잠깐만, 잠깐만, 왜 그게?
90kg.
민기 형 키가 175쯤 되니까 좀 작게 그려야겠다. 와, 설레는 키 차이. 와.
아, 잠시만. 누구냐?
내 거.
야, 뭐야, 이거 짝사랑, 이거 누구야?
어?
이거 뭘 그린 거지?
뭐야?
왜 다 안 입고 있지 왜?
<laughs> 잠깐만 형, 잠깐만.
왜? 왜?
단어 선택이
누구야?
왜?
아, 얘들아, 진짜 더럽게 하지 말자.
뭐야 저게? 엉덩이야?
당연히 그거구나.
아니 왜 자꾸 지성이 형이 나오냐?
왜 다 나냐고.
어?
무슨 그림이 날지 예상이 안 된다 진짜.
나도 이게 맞나 싶다 진짜.
나도 모르겠어 이제.
나도 모르겠다 이제.
될 대로 되라야 이제.
이거를 모자이크로 표현해야 되나?
잠깐만, 모자이크까지 나온다고?
모자이크까지 나온다고?
나
모자이크가 왜 나오지?
어디까지 모자이크 간 거야, 얘들아? <laughs> 진짜 궁금해.
얘네 뭘 쓴 거야 대체?
<laughs> 진짜 궁금해. 얘들아, 일단 나무도 사과할게. 나 아까 변형시켰거든.
야, 그 변형이야 개조야?
변형이야, 진짜 변형이야.
개조 같은데 저거.
뭐지? 난 진짜 질문에 써져 있는데도 그렸는데.
나 지금 지성이 형만 이름 네 번째 본 거 같은데 오늘.
나밖에 못 봤어.
<laughs> 됐다 됐다.
어, 자,
다 끝났다.
<laughs> 나 윤규 제일 궁금해.
자,
지성이 형 나올 것 같은데.
아니 왜?
야, 다민이가?
아니,
이거 재현이가 어,
아 저래갖고.
민기.
저 그림이 저거였어? 나 그래서.
야!
야, 니들 다 집합이야, 너. 니들 다 집합이야.
자, 그다음에 지성이. 이게 아하.
잠깐만, 지성이 형. 형도 정상적이진 않은데?
형 죽을래? 어.
아, 이게 나한테 왔,
잠깐. 지성이 형 미안해.
형, 형, 형
이게 나한테 왔구나, 이렇게 해서.
오, 얘 이건 잘 가는데?
이거를 내가 그렸거든.
어허.
<laughs>
<laughs> 누군데?
<laughs> 누군데요?
김재원 아니야?
김치원 있네.
오?
왜?
왜 이게 왜?
당연히 진짜 집합하고.
당연히 누군지 몰.
자, 그다음 강현이. 누가?
야, 너 2학년 1반으로 진짜 와, 너. 너 월요일에 진짜 넌 진짜 집합이야.
나한테 왔구나. <laughs>
<coughs>
지성이란 거 알았네? <laughs>
아, 근데 내가 여기 지성이 형을 좀 약간 멍청하게 만들어 버렸거든.
이건 너무. 아니 잠깐, 능지가 능지 이슈가.
능지도 얼마나 처참히 부숴놓은 거야.
야, 나 과 1등이야, 이씨.
미안해, 지성아.
<laughs>
와.
아, 근데 이 정도면 약거 아니야?
와.
아, 이거였어?
저게 번호였어. 내 번호랑 상원이 번호.
나 이거
여덟 열 뭔데?
어?
나 아니 고민을
야, 야,
<laughs>
겁나.
왜 다 나야?
아, 나 16살만 해가지고 나 지성 생각했단 말이야.
윤기 형 그림
아니, 왜 다 난데?
야.
미치겠네 진짜.
너도 나일 것 같아.
어, 당연히, 당연히.
어어. <laughs>
아, <laughs> 얘들아, 미안해.
하하.
아니 나 그래도 밝아졌다 했거든?
아니
아니
지성아, 미안해.
지성이 형이 이름 안 썼는데 지성이 형이 됐어.
아, 나 미치겠다.
아니
<laughs>
<laughs> 지성이 형.
아, 이거였어?
이름 썼는데.
아니 근데 그 와중에 또 지성이 형은 또 어떻게 맞춘 거야?
어? <laughs>
어.
어, 재밌다.
어.
왜 모든 게 지성이로 이루어지는 거야?
이 세상이
그러게.
왜?
지성이 형이야.
모든 길은 지성이 형으로 통한다.
강현아, 우리 다음 주 월요일에 2학년 1바닥 보러 가야지.
나 복도로 안 나갈 거야.
아, 나도 그러려고.
응, 내가 찾아갈 거야, 얘들아. 걱정하지 마.
어, 와봐. 내가 형 이제 와봐.
어?
<laughs> 내가 형.
아, 우리 이제 여기서 심하게 합시다, 이제.
예.
바이.
아, 힘들었다.
바이. 어, 수고요.
바이. 사실 녹화하고 있거든 이거.
아, 나도 녹화했었어.
못하고 있어?
나도 녹화하고 있었어.
<laughs>
말하고 있어야지. 나 노래 부르고 있었는데.
녹화한다 하고 그 다음에 녹화하잖아? 그러면은
그럼 아무 말도 안 해 사람들.
응.
맞긴 해.
삐걱삐걱대. 오히려 자연스러운 거가 훨씬.
야, 그냥 녹화한다고 얘기하지 말고 이제 심할쯤 칠 때 그때 녹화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는 어때?
어, 그래.
아니면 아예 그냥 말을 안 하고.
오히려 날 것이 제일 좋다니까.
어, 말 안 하고.